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김동연 경기도를 향해서 친명계들의 공세가 아주 가열되고 있죠. 그 이유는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 가열되고 있는 내용의 핵심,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민형배 의원은 지금 정치검찰 사건 조작 특별대책단이라는 게 단장을 맡고 있죠. 그 에스엔에스에 이런 걸 올렸습니다. 검찰은 이재명 방북비용 대납 대북 송금 사건이라고 주장하지만 민주당과 변호인단은 남북합작 쌍방울 주가 조작 사건으로 규정하고 있다. 김광민 변호사가 요청한 경기도 자료는 진실을 밝히는 중요한 실마리가 될 것이다. 이른바 쌍방울 사건은 이재명 리스크가 아니라 검찰 리스크다. 계속 자료 제출을 거부한다면 검찰을 돕는 것으로 이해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양문석 의원, 재명인의 마을에 이제 글을 올려서 이화영 변호인 측 자료 요청에 정치적 악용 소지라는 변명을 앞세워 자료 제출을 거부하는 것에 민주당원으로서 분노를 억누르기 힘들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요 며칠 전에 그 바로 이화영 변호인이라는 김광민 변호사가 이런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경기도에 이천십구 년 아시아태평양 국제대회 결과 보고서를 제출해달라고 했는데 경기도가 밑도 끝도 없이 못 주겠다고 한다. 열람이라도 하겠다니 수사 및 재판 중인 사안이라 그것도 불가하다고 한다. 그러면 대법원까지 재판이 끝나 억울한 판결이 확정되면 주겠다는 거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부분에 대해서 경기도가 입장문을 냈죠. 아니, 그 자료는 국민의힘도 요구한 자료다. 그런데 우리가 수사와 재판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못 준다는 원칙을 지금 천명하고 있는 것이지 무슨 검찰을 돕고 뭐 이런 거 아무 문제가 없다. 그리고 정작 진짜 필요하면 재판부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백 퍼센트 맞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이 문제를 삼는 이천십구 년 아시아태평양 국제대회 결과보고서, 그게 과연 뭐냐? 그걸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 이게 뭐냐면 그 이천십구 년 아태 국제대회 보고서라는 게 칠월에 그 있었던 거거든요. 이 국제대회 한번 관련 내용을 한번 찾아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남북한, 그 다음에 뭐 일본, 뭐 몽고, 뭐 세계 뭐 한 삼십 개국 정도, 이 정도에 있는 뭐, 뭐 전직 뭐 이런 사람들이 참석해서요, 얘기하는 게 뭐냐면 주제가 일제강제동원의 진상규명하고 성노예 피해 치유 방안 뭐 이런 거를 논의한 자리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일 차 대회가 열렸고요. 이 차 대회가 필리핀 마닐라에서 열렸거든요. 그 여기 보면 이화영 그 당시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대독한 이재명 경기도지사 환영사 이런 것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재명 경기도가 이걸 주최했으니까. 거기에 보면 남과 북 사이의 평화 뭐 이런 거를 쭉 강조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저 지금 김동연 경기도가 가지고 있는 이 국제대회 보고서는 아마 보나마나 이런 내용들일 겁니다. 당시 참석자가 누구고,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 논의됐고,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이화영 전 부지사, 이화영 부지사를 통해서 환영사를 뭐 이렇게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리종혁 북한, 리종혁 북, 북한 뭐 아태 부위원장은 뭐, 뭐 남과 북이 뭐 뭘 어떻게 해서 뭐 평화와 뭐 이런 걸 유지해야 되는 이런 얘기했고, 이런 보고서 있을 겁니다. 그게 왜 필요할까요? 이천십구 년 칠월 이 국제대회에서 이루어진 일과 이재명 대북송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보고서에 보면 그 내용은 하나도 없을 겁니다. 왜? 그건 별도로 이루어진 거니까. 그 국제대회에 김성태 쌍방울 회장도 참석을 했거든요. 근데 김성태 전 회장의 진술이나 안부수, 뭐 방용철 이런 사람들이 진술을 종합해 보면, 물론 이화영 전 부지사도 한때 그런 자백을 했었죠. 나중에 다 뒤집었지만 이천십구 년 이 칠월 마닐라에서 이재명 방북 비용을 합의합니다. 삼백만 달러로. 처음에는 북한 측에서 헬기도 띄우고, 그 다음에 뭐 벤츠도 저 준비를 해야 되고, 문재인보다 훨씬 더 화려한 그 환영 준비를 하겠다. 그거 뭐 결국 돈 뜯어내려고 그랬던 거 아닌가요? 왜냐면 문재인 전 대통령은 그 전해에 이천십팔 년 구월에 남북정상회담을 위해서 북한을 갔었죠. 그러니까 그때보다 더 화려하게 대접하겠다. 그러니까 돈 내놔라 이 얘기죠. 사실은 이재명의 방북이 추진되게 된 계기가 그 이천십팔 년 구월 문재인 방북단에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빼면서 시작된 겁니다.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하니까 얼마 이러니까 처음에 북한에서 얘기한 게 오백만 달러입니다. 헬기도 띄우고 헬기도 신형으로 띄운다고 얘기를 하고, 벤츠 뭐 어쩌고 하니까 오백만 달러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김성태 전 회장이 이화영 전 부지사하고 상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화영 전 부지사가 아이 그거 하는데 무슨 오백만 달러야, 백만 달러면 되겠구만, 이렇게 얘기해서 쌍방울 측이 다시 백만 달러 정도 외에 우리가 이게 이 돈을 어디서 만드냐 뭐 어쩌고 그러면서 의견이 엇갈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 협의를 김성태, 리종혁이 직접 하지 않고 김성태를 대신해서 방용철 부회장이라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대신해서 협상을 합니다. 그래서 삼백만 달러가 된 거죠. 그 삼백만 달러를 이제 합의하고 나서 이화영이 이재명을 김성태하고 연결해 줍니다. 전화로. 그래서 이화영 전화로 이재명, 김성태가 전화를 하고 거기에서 김성태가 저도 방북을 추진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합의가 됐기 때문에. 이 내용은 근데 이 국제대회를 위해서 필리핀을 갔을 때 북한 측과 협상을 한 결과이지 국제대회 자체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보고서에 그 내용이 나오겠습니까? 저는 민주당이 이걸 노리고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 보고서를 입, 이제 입수해서 봐라, 여기에 이재명 방북 비용이 어디 있냐, 이제 상황을 호도하기 위해서 이 보고서를 입수하려고 하는 거다. 근데 실제 입수하려면 이거 검찰이 압수수색해서 다 가지고 있을 거거든요. 아마 재판부에 제출했을 겁니다. 재판부를 통해서 뭐 사실조회나 뭐 이런 걸 해서 이게 필요하다 그러면 재판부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안 하고 김동연 경기도를 압박하느냐. 물론 김동연 경기도도 가지고 있겠죠. 김동연 경기도는 원칙적으로 수사와 재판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줄 수 없다. 이런 입장을 확고하게 견지하고 국민의힘에도 안 주고 민주당에도 안 주고 이런 거거든요. 어느 한쪽에 주면 다른 쪽에도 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김동연 경기도는 그냥 원칙을 지킬 뿐이고, 그런데 이 사람들은 다른 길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무조건적으로 지금 김동연 경기도를 공격하고 있고, 그리고 그걸 얻으면 결국 이 보고서에 봐라 방북 비용 얘기 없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 보고서는 방북 비용과 전혀 관련 없는 보고서입니다. 뭐 일본군 성노예 뭐 이런 거 하고 뭐 응? 아시아 태평양의 뭐 평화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그 국제대회고요. 그러나 이 국제대회는 사실은 표면상의 그 어떤 명분에 불과하죠. 실질적으로는 이재명 경기도가 북한과 그 이재명 방북 뭐 이런 것들을 논의하기 위한 그냥 일종의 그 어떤 방패 정도에 불과한 겁니다.
실질적으로는 그 자리에서 아니 그 국제대회와 별개로 국제대회에 참석하는 것을 계기로 일종의 거의 위장학술대회 뭐 이런 거 비슷한 거죠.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이재명 경기도가 북한과 이런저런 이른바 이재명의 대권 프로젝트를 그 실천하고 있는 그런 국제대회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두 개의 트랙으로 이루어졌고요. 이거는 지금 저 김광민 변호사나 아니면 뭐 양문석, 뭐 민형배 이런 사람들이 경기도에 내놓으라 얘기하는 이 국제대회 보고서는 이쪽 트랙하고는 관련이 없는 거고, 다만 이쪽 트랙에 참석하기 위해서 필리핀에 갔던 사람들 중에 김성태와 북한 측이 별도로 이재명 방북 비용을 합의한 거죠. 여기에 이재명 방북 비용은 들어갈 리가 없죠. 그런데 지금 이걸 가지고 봐라 방북 비용이 없다. 이걸 국민들 앞에 선전하려고 하는 거예요. 황당한 일입니다. 방북 비용은 이쪽에 있는 거죠. 이쪽에 아주 상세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리호남이라는 북한 정찰총국 그 공작원이죠. 그 사람도 필리핀에 갔습니다. 그 사람한테 원래 백, 이제 이백만, 삼백만 달러 중에 이백만 달러가 순수 방북 비용이고, 이 리호남이 아, 방북을 하려면 약간 under table money죠. 뒷돈. 뒷돈 같은 게 필요하다. 그게 한 백만 불 정도 필요하다 해서 삼백만 불로 합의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백만 불인데 그때 가져간 현금을 많이 쓴 모양입니다. 그래서 한 삼십만 불은 썼고, 그리고 칠십만 불을 리호남한테 주었다. 그런 게 보고서에 나올 리가 있습니까? 이거는 아마 그 이후에, 어, 그러니까 이재명, 김성태가 그때 통화할 때도 방북 얘기를 했죠. 그건 이미 합의가 돼 있으니까. 그러면서 자기도 방북하겠다는 건 이재명과 같이 방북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돼 있고, 그걸, 그리고 리호남한테 준 칠십만 불은 리호남이 이제 뭐 자기가 중간에 가로채거나 아니면 상납을 하거나, 그리고 실제 북한 당국에 넘어가는 돈은 이백만 달러일 것이다. 이런 것들은 나중에 이화영 전 부지사가 아마 국내에 귀국해서 이재명 경기도지사한테 구두보고를 했을 겁니다. 그거를 한번 실토를 했고 쌍방울이 이걸 대납한단다 라고 했더니 이재명이 잘 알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게 초기 이화영의 자백 내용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민주당 측이 김동연 경기도를 압박하고 있는 바로 그 자료, 거기에는 방북 비용 얘기는 없을 것이고, 바로 그걸 없다는 걸 국민들한테 선전하기 위해서 지금 민주당 측이, 친명 측이 김동연 경기도를 내놓으라, 자료 내놓으라고 압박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자료? 그 자료에는 당연히 그 내용은 없을 수밖에 없다. 실질적으로 다른 트랙으로 협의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이 전체적으로 김동연 경기도와 이 민주당 측이 이렇게 공방을 벌이고 있는 거는 겉으로 드러난 거는 완전히 껍데기고요. 실질적인 의도들은 다 다른 거에 있습니다. 물론 민주당 측이 김동연 경기도를 압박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죠. 여기가 친문들의 망명지 비슷하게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김동연 경기도는 친문들을 좀 모아서 나중에 이재명 그 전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물 위에 떠올랐을 때 본인이 친문의 대안이 될 가능성, 이런 것들을 지금 엿보고 있는 것이고, 그걸 우려해서 친명계가 지금 김동연 경기도를 압박하고 있는 거죠. 그것도 하나의 이유입니다. 그러나 표면적인 이유는 바로 그 국제대회 보고서. 그걸 민주당이 국민 앞에 선전용으로 활용하려고 내놓으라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 실체를 들여다보면 이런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